살다 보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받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사이는 가장 가깝지만 때로는 가장 먼 관계라 하지요. 서로 잘해보려 하지만 말 한마디가 오해가 되고 선의로 한 행동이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어느 날 한 여인이 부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지쳐 있었고 눈가에는 눈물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 시어머니 때문에 괴롭습니다. 처음에는 잘해드리려 애썼지만 무엇을 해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제가 웃으면 가식이라 하고 조용히 있으면 싸늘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아무리 노력해도 지쳐버렸습니다. 그분을 미워하는 제 자신이 싫습니다. 부처님께서 고요히 여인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시어머니를 미워하느냐? 솔직히 그렇습니다. 하지만 미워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눈을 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전생에 그 시어머니와 어떤 인연이 있었는지 아느냐? 여인은 놀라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릅니다, 스승님. 그대는 전생에 그 시어머니의 빚을 진 자였느니라. 빚이라니요? 그대는 지난 생에서 그 시어머니에게 큰 상처를 준 적이 있다. 그대의 말 한마디로 그가 오랫동안 울었느니라. 그래서 이번 생에는 그대가 그의 말로 상처를 받으며 그 빚을 갚고 있는 것이다. 여인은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럼 제 고통이 전생의 업보라는 말씀이십니까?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업이란 벌이 아니라 배움이다. 그대가 그 관계 속에서 자비를 배우면 그 인연은 그 자리에서 끝난다. 그러나 원망으로 대응하면 그 인연은 다시 이어지느니라. 부처님은 여인을 데리고 절 앞에 연못으로 걸어가셨습니다. 이 물을 보아라. 맑은 물은 하늘을 비추고 흐린 물은 그림자를 비춘다. 그대의 마음이 탁하면 상대의 말이 독으로 들리고 그대의 마음이 맑으면 그 말도 바람처럼 스쳐가느니라. 여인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스승님, 그분이 저를 괴롭게 해도 제가 자비를 낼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상대의 행동이 아니라 그대의 선택에서 시작된다. 그대가 먼저 자비를 내면 그 인연은 그 자리에서 녹아내리느니라. 며칠 후 여인은 다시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이전처럼 억지 미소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밥상을 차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까칠했습니다. 그릇을 왜 그렇게 놓느냐? 말을 왜 그렇게 하느냐? 하지만 여인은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서툴러서 그래요. 그래도 배워볼게요. 그날 밤 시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한참 뒤 그녀는 몰래 눈물을 훔치며 혼잣말했습니다. 저 아이가 나보다 낫구나. 며칠 뒤 부처님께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사람들은 가족끼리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인연을 갖게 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마음의 거울을 통해 서로를 비춘다. 미움은 미움을 낳고 자비는 자비를 낳느니라. 그대가 자비를 택하면 오래된 원망도 봄눈처럼 녹는다. 그 후로 여인과 시어머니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직 완벽한 화해는 아니었지만 둘 사이에는 미묘한 따뜻함이 피어났습니다. 시어머니가 아플 때 며느리는 조용히 약을 다려드렸고 며느리가 힘들 때 시어머니는 작은 과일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움이 자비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을 끊는 것은 미움을 되갚음이 아니라 자비를 행함이니라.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인연, 부모와 자식의 인연, 모두가 마음이 배우는 학교입니다. 누가 먼저 깨닫느냐, 그 한 사람의 지혜가 그 인연 전체를 바꿉니다. 오늘 하루 마음속에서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내가 먼저 자비를 내겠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고요해지길 바랍니다. 그 기도 한 줄이 당신의 인연을 바꾸고 당신의 세상을 바꿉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의 말씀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